밤을 새워 지는 날도.
박서진과 오유진, 스타 서베이 브랜드 파워 1위. 그들의 빛나는 영향과 팬들의 설렘. 한창 한국 연예계를 물들인 트로트 가수 박서진과 오유진이 최근 톱스타뉴스 스타 서베이에서 열린 1회차 예능 출연자 부문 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각각 1위를 차지했다. 두 인물의 뛰어난 재능과 매혹적인 무대 퍼포먼스는 팬들과 연예계를 뒤흔들고 있다. 이 놀라운 소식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다. 박서진은 300만 740천 표로 투표수 1600만 600천 표 중 23%를 획득하여 1위를 차지했다. 이는 그가 대중들에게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를 시사합니다. 그의 트로트에 대한 열정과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는 지난 2013년 데뷔 이후 불후의 명곡, 나는 트로트 가수다, 미스터 트로트 등의 예능 프로그램에서 빛냈다. 특히 작년 3월 발매한 앨범 춘몽을 통해 고요한 감성과 강렬한 가창력을 선보이며 다양한 공연과 예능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현재는 TV조선 미스터로또에 고정 출연 중이며 최근 방송된 에피소드에서는 현인의 굳세어라 금순아를 열창하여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전했다. 한편 3회차 미스트롯3에서는 오유진이 높은 득표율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1위를 차지한 그녀는 트롯 전국체전에서 3위를 차지하며 이미 그의 뛰어난 무대 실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예능과 음악 활동이 관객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MBC 방과 후 설렘에 출연하며 귀여운 매력을 선보인 오유진은 현재 미스트롯3에 참가하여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예능인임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두 가수의 연예계에서의 미치는 영향력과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입증하는 증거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 박서진과 오유진의 출연은 뿐만 아니라 그들이 소속된 프로그램들에 대한 시청률과 관심도를 대폭 끌어올리는 데 큰 역할을 하였다. 팬들은 이 소식에 환호하며 소셜미디어상에서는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로 가득 차 있다. 두 스타의 지속적인 성장과 뛰어난 예능 실력은 팬들을 끊임없이 사로잡으며 앞으로의 무한한 가능성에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박서진과 오유진의 성공적인 활동은 트로트 음악과 예능 프로그램에 대한 대중의 지속적인 관심을 증명하고 있다. 음악 및 예능 전문가들은 이들의 활동을 통해 연예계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고 있다는 평을 내리고 있으며 앞으로의 더욱 높은 성장과 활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가수 박서진이 이상형으로 김신영을 꼽으며 오래된 팬심을 드러냈다. 9일 방송된 MBC FM4U 정오의 희망곡 김신영입니다에는 전국 노래자랑의 아딴 JD 패밀리와 가수 박서진이 출연했다.
이날 박서진은 전국 노래자랑의 예비심사에서 떨어졌던 과거를 털어놓자 김신영은 본인도 7살에 떨어졌던 공통점을 언급했다. 아빠가 텐션이 너무 올라가서 박자도 못 맞춰서 아빠 아프다고 크게 울었던 기억이 있다고. 이에 박서진은 12살부터 도전해서 13살에 붙었다고 말했다. 서천에서 떨어져서 통영으로 갔는데 또 떨어져서 최종 진주에서 붙었다고. 계속해서 김신영은 박서진에게 언제부터 장구를 쳤는지 질문했고, 박서진은 24살에서 25살부터 했고 활동하려고 장구를 배웠다고 대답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이어서 그는 당시 무명이다 보니까 이름보다는 모습을 각인시키고 싶었다. 그때 각설이 분들이 장구 치면서 노래하는 모습에 선택했다고 이유를 밝혔다. 그런가 하면 김신영은 박서진 씨의 이상형이 저예요라고 발언해 박서진은 이걸 지금 여기서 말하면이라고 당황했다. 이어서 김신영은 아기자기한 김신영이 나의 이상형이다라는 박서진의 말을 전했다. 이에 박서진은 무한걸스 나올 때부터 반대되는 성격이랑 그런 부분이 좀 좋았다고 팬심을 드러냈다. 김신영은 방송용이 아닌 게 꾸준히 얘기하셨다고 덧붙였다. 이에 정선희는 우리 신영이 괜찮다. 만나봐라라고 추천하기도 했다고. 김신영이 저랑 띠동갑이에요라고 말하자 박서진은 동갑은 동갑이다라고 말을 더했다. 띠동갑이면 죄스러워서 안 된다는 김신영의 발언에 박서진은 아쉬워하기도 했다.